목사님, 오늘의 사연은 수련회에서 받은 은혜는 왜 금방 잊게 될까요? 어떻게 해야 잊지 않고 오래 간직할 수 있을까요?
그 약간 은혜를 코닥이 담궈놓고 끓이면 계속 나오는 걸로 착각하는 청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은혜는 어, 어떤 물건이나 아니면 물체나 이런 게 아니고 받아놓고 그걸로 평생을 갈 수 있는 어떤 대상이나 존재가 아니거든. 자꾸 은혜 한번 받으면 그걸로 평생을 이어가려고 하는 잘못된 생각들, 오해들을 좀 하는 것 같아. 그 신앙생활 하는 분들 중에 그런 얘기 하는 분들이 있어요. 뭐냐면은 옛날에, 과거에, 왕년에 나 뭐 새벽기도 얼마 했다, 아니면 금식기도 어떻게 했다, 성경을 뭐 몇 독 했다, 옛날에 나 뭐 열심히 찬양팀 했다, 회장했다. 그게 뭐냐면 그때 그 옛날에 어떠한 한 사건으로 평생을 가겠다는 거죠. 사실 은혜를 받는다는 거는 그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생기는 거거든. 오늘 한번 만났어. 굉장히 내 마음에 들어. 오, 완전 내 스타일이야. 그리고 나서 헤어져. 그리고 평생 그 마음으로 삼십사 년 전에 만났던 그 사람, 어, 굉장히 내 스타일이었어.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어? 없어. 이건 불가능한 거야. 무조건 하나님을 만나야 그 만남 가운데 관계가 형성이 되고 그 관계 안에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깨닫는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한번 받아. 받아놓은 걸로 깊숙이 감춰놔. 그러다 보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지. 물건조차도 심지어 있는 물건을 잊어버리고 또 살 때도 있는데 물건이 아니라 만남과 관계 안에서 느껴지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한 번 받은 것으로 사골 끓이듯이 계속 갈 수 있겠어? 당연히 하나님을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만나고 그 관계 안에서 주신 그 은혜로 매일매일의 삶을 채워나가야 되는 거지. 그래서 사랑하면 함께 하고 싶고 함께 모든 시간을 공유하고 싶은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선 함께 해야 되고 모든 시간 안에서 하나님과 공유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때 그 은혜가 이어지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주시는 은혜로 사는 거야. 그래서 은혜는 한 번의 은혜로 사는 게 아니라 매일 순간순간 시간시간 상황마다 주시는 그 은혜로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거지. 아마 지금도 사골 끓이듯이 십사 년 전에 받은, 중학교 때 받은 은혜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청년이 있을 수도 있어. 수련회 꼭 가야 될까? 나 옛날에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 그때 열심히 기도하고 뭐 은혜 받았는데 다시 한번 분명하게 권면하는데 오늘 이번에 주시는 은혜를 사모함으로 또 그 은혜가 앞으로의 삶을 계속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이어가고 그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마지막까지 고민한 청년들 결단하고 이번 기회에 주시는 그 은혜를 꼭 누리는 우리 동그라미 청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